BTN 불교TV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석굴암을 국내 최초로 4K 카메라를 통해 섬세한 영상미로 담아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현지 촬영을 통해 신들의 성소로 불리는 판테온과 석굴암을 건축학, 종교학적으로 비교 분석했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인공 석굴이자 짜임식 건축물인 경주 석굴암. 겉에서 보면 엄연한 굴이지만 실제로는 석굴이라는 공간을 만들고 그 위에 돌과 흙을 덮어 만든 인공 석굴입니다. 특히 본존불을 모신 석굴암 주실의 돔은 돌못을 이용해 돌못을 쌓아 올린 독창적 공법으로 완벽한 반원을 완성했습니다. 현대 건축학에서도 고난도 공법이라고 감탄하는 석굴암의 건축 미학은 어디에서 기원한 것일까? BTN 불교TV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석굴암을 국내 최초로 4K 카메라를 통해 섬세한 영상미로 담아냈습니다. 총연출 윤정현 PD는 석굴암 건축 미학의 기원을 유라시아와 실크로드를 넘어 로마까지 확장시켰습니다. 전혀 다른 각국의 문화 환경 속에서 교류의 흔적을 찾아본 겁니다. 현지 취재와 촬영을 통해 건축학적 유사성을 지닌 로마 토론다 광장의 신전, 판테온과 비교 분석했습니다.
Una cupola del genere in Occidente così simile al santuario buddista. Perché per esempio nell'architettura dell'antico Gandhara è il contrario, perché ci sono delle grandi cupole esterne senza un interno.
석굴암의 건축 양식은 특별합니다. 보통 건축은 비례에 의해 설계를 하는데 석굴암은 비례를 깨는 방법으로 오히려 비례를 구축했습니다. 예를 들어 광배가 불상 배후가 아닌 천장에 위치해 있는데 이는 불자들이 엎드려 절을 하고 불상을 바라보면 배후에 광배가 걸리게 설계한 겁니다. 또 석벽의 부조들이 부처님을 향하고 있지 않은데 모두 입구에 들어오는 사람을 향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도상적인 굉장히 수학적인 틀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또 거기에 몇 군데는 파격을 줘서 실감형으로 이 디자인을 했다라는 면에서 아주 정말 차원이 몇 단계가 이렇게 뛰어넘는 이런 차원의 디자인이 숨어 있습니다.
윤정현 PD는 1000년이 넘는 세월을 견뎌온 석굴암이 전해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신라인들의 상상력으로 빛을 구현하는 3D 시뮬레이션을 진행해 1200여 년 전 석굴암의 원형을 UHD 영상 언어로 전하는 다큐멘터리는 오는 28일 오후 1시 BTN 불교TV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